새언니, 이번 추석에도 정말 고생 많았어요. 시집 와서 갑자기 안 하던 일 하려니까 많이 힘들죠?
아니에요. 저희 집에서도 명절마다 많이 했던 일인데요. 뭐. 어머님이 많이 도와주셔서 별로 힘들지도 않았어요.
에이, 제가 옆에서 볼 때는 엄청 힘들어 보이던데. 그냥 솔직히 힘들면 힘들다고 말해요.
진짜 별로 힘들진 않았어요. 어머님 댁 식구가 많지도 않아서 애초에 음식량도 별로 준비 안 하잖아요. 저희 집에서는 친척들이 많아서 전도 하루 종일 부치고 갈비찜이나 잡채를 한 번 해도 큰 솥으로 하나 가득 해야 하거든요. 오히려 음식 준비 많이 안 하니까 크게 힘든 거 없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내가 볼 때는 전혀 아닌 것 같던데. 언니 어제 오늘 엄청 힘들어 보였어요. 표정이 진짜 안 좋던데.
제 표정이요? 이상하다. 그런 거 없었는데. 어머님, 아버님도 잘해주시고 저 기분 좋게 있다가 왔어요.
그렇다면 다행이긴 한데요. 언니 속마음이 어떤지 우리는 모르니까 엄마 아빠 앞에서라도 표정 관리 좀 해주세요. 누가 보면 억지로 끌려와서 일하는 사람 같잖아요.
아니요, 저 진짜 그렇게 생각해 본 적 없어요. 일도 별로 안 했고 이틀 동안 맛있는 거 먹고 잘 쉬다가 올라온 건데 제가 기분 안 좋을 일이 없죠.
새언니가 무슨 생각인지 대충 알 것 같긴 한데. 요즘은 시부모가 며느리 눈치 보는 세상이라면서요? 안 그래도 멀리 떨어져 사니까 자주 얼굴도 못 보는데. 새언니 한번 집에 오면 우리 엄마가 언니 눈치 엄청 보는 것 같아요.
제가 뭘 어쨌다고. 우리 부모님처럼 대하고 있어요.
네네, 언니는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솔직히 제가 아직 시집은 안 가봤지만 친정부모도 아니고 시부모 만나러 왔는데 싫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조금 웃기도 하고 우리 엄마 아빠 앞에서 너무 기분 나쁜 티를 많이 내지 말라 이거죠.
저기 아가씨, 제가 웬만해서는 이런 말 안 하고 싶은데 저 진짜 아니에요. 안 그래도 집이 멀어서 자주 찾아뵙지 못하는 것도 죄송한 마음이라 몇 번 안 되는 명절이나 생신에 내려가는 게 하나도 안 힘들어요. 기분 나쁠 것도 전혀 없고 혹시라도 제 표정이 뭔가 이상했다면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랬을 거예요. 괜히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새언니가 아니면 아닌 거지 뭘 그렇게 정색을 하고 그러세요? 어제 언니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 걱정되는 마음에 해본 소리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언니가 괜찮은 거면 아무 문제가 아니죠.
이 집안에 시집 와서 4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시집살이가 적응이 안 됩니다. 시부모님은 별로 말수도 없고 잔소리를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저와 남편은 수도권에 살고 있는데 시댁은 2시간 반 이상 걸리는 지방에서 살고 계시기 때문에 1년에 명절 2번 포함해서 많아야 4-5번 얼굴 보며 살고 있습니다.
자주 얼굴도 못 보고 오랜만에 만나면 잘해드리려고 제 나름대로 노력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상하게도 신혼 때부터 신우가 계속 저를 못 잡아먹어 안달이더라고요. 겉으로는 저를 걱정해주는 척, 저를 위해주는 척을 하면서 시부모님 보는 앞인데 은근히 돌려서 매기는 말을 자주 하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대놓고 타박을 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솔직하게 말해서 시댁에 가는 건 전혀 스트레스가 아니에요. 1년에 몇 번 얼굴 보는 것도 아니고 시어머니가 잔소리하는 타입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꼭 내려갔다 올라오면 기분이 계속 좋지 않은 이유는 바로 신우 때문입니다. 빈정대며 돌려까지 말고 차라리 저보고 마음에 안 든다 대놓고 이야기라도 하면 저도 똑같이 맞받아치기라도 해볼 것 같아요. 하지만 자기는 할 말 못할 말 다 해놓고 제가 조금만 뭐라고 하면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저를 걱정해서 하는 소리였다고 꽁지를 빼버립니다. 자기는 할 말 다 해놓고 별거 아니었다는 식으로 도망쳐버리니 너무 약오르고 화가 났습니다.
얘기 들었어? 내 동생이 지난 주말에 결혼할 남자라면서 집에 데려왔대.
진짜? 아가씨 드디어 시집 가는 거야? 그래, 빨리 결혼해야지. 결혼을 해봐야 아가씨도 내 마음을 이해할 거야. 근데 상대방은 뭐 하는 사람이래?
나도 엄마한테 방금 들어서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대대로 소갈비집 한다는 것 같아. 집안에 돈도 좀 있다 하더라고.
와, 아가씨 대박이네. 평생 결혼 안 하고 어머님이랑 같이 살 줄 알았는데. 그래도 밖에서 남자는 만나고 다니는구나.
그러게 말이야. 결혼하면 아마 회사 그만둔다고 하는 것 같더라. 남자 쪽에서 며느리 직장 다니는 거 싫어한대.
회사 다니기 싫다고 맨날 그러더니 남자 잘 골랐다. 그럼 아가씨는 집에서 살림만 하고 사는 거야?
아마 그러지 않을까? 두 사람 다 나이가 적지 않아서. 결혼하면 빨리 아이 갖고 집에서 살림만 할 것 같은데? 돈은 남자 쪽에서 많이 버니까 굳이 며느리까지 맞벌이 시킬 필요 없나 봐.
그래? 잘 됐네. 딱 아가씨가 원하던 이상형을 만났구나.
그래서 빨리 결혼하려고 하는 것 같아. 아직 상견례도 안 해서 정확한 이야기가 오고 간 건 아니지만 남자 쪽에서 집도 해오고 혼수까지 싹 다 할 테니까 내 동생은 몸만 오면 된다고 했나 봐.
진짜 남자 집안에서 돈이 많은가 보네. 부럽다 정말.
부러울 게 뭐가 있냐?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 행복하게 살면 그만이지.
그 말도 맞지. 근데 돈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는 건 조금 부럽긴 하다. 알겠어. 이따 퇴근하면 집에 가서 다시 이야기해. 신우가 결혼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하늘은 불공평하구나 생각했어요. 그렇게나 저를 괴롭히고 못살게 굴더니 자기는 부잣집에 시집가서 일도 안 하고 놀고 먹겠구나 싶어 배가 아팠습니다. 번갯불에 콩 구워 먹는 것처럼 금방 상견례까지 마치고 결혼식 날짜를 잡더니 지난 9월에 시골리고 시집을 가버렸어요.
저를 괴롭히던 신우가 너무 시집을 잘 간 것 같아서 입맛이 쓰게 느껴졌지만 그래도 결혼식에 축의금도 듬뿍하고 신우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어줬어요. 3대째 커다란 소갈비집을 운영하는 건물주 부잣집이라 앞으로 신우 인생 앞길엔 고속도로가 깔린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신우가 시집가고 석 달도 안 되어 정말 의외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네요. 여보, 연말인데 어머님 댁 한번 다녀와야 하는 거 아니야? 저번에 김장할 때도 바빠서 못 내려갔잖아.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엄마랑 전화통화했는데 요즘 집안 상황이 시끄럽다고 당분간 내려오지 말래.
왜? 갑자기 무슨 일인데? 아버님, 어머님 사이가 안 좋으셔?
아니, 그게 아니라 동생이 가출해서 엄마 집에 와 있거든. 맨날 울고 불고 사위가 찾아와서 둘이 싸우고 난리도 아닌가 봐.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싸워? 한참 좋을 때 아니야?
몰라, 결혼 전에 했던 이야기랑 달라졌다는데. 일하지 말고 회사 그만두라고 하더니 요즘에 갈비집 불러내서 일 시키나 봐. 하루에 12시간 가게 나와서 일하니까 힘들어서 못하겠대.
아니, 집에서 애 낳고 살림만 하면 된다면서?
가게 물려받고 싶으면 무조건 일을 해야 한다는데 동생한테 선택의 여지도 없나 봐. 어쩐지 결혼할 때 너무 그쪽에서 다 해준다 싶더라.
그럼 아가씨는 이제 앞으로 어쩐대?
어쩌긴 뭘 어째. 평생 갈비집에서 일하던가 싫으면 이혼하던가. 그런데 이미 결혼하고 돈맛을 봤는데 그걸 어떻게 포기하겠어? 엄마도 그냥 돌아가서 적응하고 살라 하시더라고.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구나.
매일 밤 엄마 집에 와서 징징대는데 아침 되면 또 일하러 나간대. 하루라도 출근 안 하면 시어머니가 엄청 화를 낸다 하더라고.
제대로 걸렸네. 그래도 나중에 가게 물려받으면 사모님 소리 듣고 살겠지. 그때까지 20년, 30년 열심히 살다 보면 좋은 날 오지 않겠어?
나는 그냥 회사나 열심히 다녀야겠다.
나도. 평생 몸 쓰는 일이라곤 안 해본 신우라서 12시간 동안 서서 하는 일이 당연히 쉬울 리 없죠. 가족이라 월급도 안 주고 주방일부터 서빙까지 안 하는 일이 없다 하네요. 부잣집 맏며느리가 어디 쉬운 줄 알았습니까? 그렇게 저한테 시집살이 시키더니 앞으로 시댁 내려갈 때마다 놀리는 재미가 있겠네요. 신우 일하고 있는 갈비집은 다음에 내려갔을 때 꼭 들러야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당신 혼자 알아서 먹어. 나는 퇴근길에 엄마네 집 들러서 저녁 먹고 갈게.
또? 오늘 낮에 장 봐서 반찬들 다 만들어놨는데 그냥 집에 와서 같이 저녁 먹자.
엄마가 삼겹살 구워준대. 너도 우리 엄마 집에 가서 같이 저녁 먹던가? 그건 싫잖아. 그러니까 나 혼자 먹고 간다고.
알겠어. 알아서 먹고 들어와. 나도 혼자 알아서 먹을게.
그래, 당신 하루 종일 집에서 힘들 텐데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그냥 배달시켜 먹어. 날도 더운데 괜히 음식 만드느라 고생하지 말고.
말이라도 고맙네.
저는 2년 전 결혼했고 지금은 건강 문제로 잠시 일을 쉬는 중입니다. 완전 백수가 된 건 아니고 3개월 병가를 내어놓고 수술을 받았어요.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으로 잘 끝났고 다음 달 초에 회사 복직을 목표로 푹 쉬는 중입니다. 병원에 오래 누워 있어서 그런지 아직 체력은 많이 부족해서 운동을 심하게 하거나 많이 걸어 다니기엔 체력적으로 부담이 심해요. 친정엄마가 얼마 전까지 우리 집에 올라오셔서 밥도 해주고 집안일도 도와주셨는데 지금은 다시 집으로 내려가시고 저 혼자 집에서 쉬면서 집안일도 하는 중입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들이 차로 2시간 넘게 걸리는 지방에서 사시기 때문에 결혼 전부터 남편은 시댁에서 멀지 않은 곳에 살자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임신을 하거나 아이를 낳게 되면 봐줄 사람이 필요하니까 시댁이랑 집이라도 가까워야 서로 편하지 않겠냐고 하면서요. 처음에는 시댁이랑 가까이 살면 시어머니가 너무 간섭하고 괴롭히는 게 아닐까 걱정했는데 그런 걱정은 쓸데없는 기우였어요. 저희 집에 함부로 찾아오시는 적도 없고 지금까지 살림 똑바로 하라며 잔소리하는 경우도 전혀 없이 지난 2년간 자유롭게 지냈습니다. 하지만 어떨 때는 조금 너무한다 싶을 정도로 저한테 관심이 아예 없으세요. 남편이 외동아들이라 그런지 시어머니는 저희 남편을 정말 아끼고 좋아하시는데 반면에 며느리인 저한테는 아무런 관심이 없어 보이십니다. 어느 때는 무관심한 것이 편할 때도 있지만 2년이나 지난 지금까지 시어머니께서 저를 어색해하고 대화도 거의 하지 않으려 하시니까 시댁만 가면 제가 투명인간이 된 기분이에요.
주말에 우리 부모님 모시고 낙지 먹으러 갈까? 당신 낙지 좋아하잖아.
나는 됐어. 당신이나 부모님 모시고 갔다 와.
아니, 여보는 왜 우리 부모님이랑 식사하는 자리에 가는 법이 없어? 어차피 집에서 할 일도 없을 텐데 그냥 같이 가서 먹고 오면 좋잖아.
아버님은 그럭저럭 괜찮은데 어머님이랑 같이 있는 것 자체가 너무 어색해. 나한테 말도 잘 안 거시고 내가 하는 말에 대답도 잘 안 하신단 말이야.
그건 우리 엄마가 낯을 가리고 수줍음이 많으시니까 그런 거지. 자주 보고 얼굴을 익히면 그때부터 조금씩 편해질 거야.
2년 동안 나도 노력할 만큼 했는데 어머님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똑같으셔. 이제 그냥 포기했으니까 당신이나 부모님 모시고 가서 맛있게 먹고 와.
어휴 진짜. 너도 피곤하다 피곤해.
제가 시부모님과 같이 밥 먹으러 가지 않는 이유는 어머님께서는 저를 앞에 두고 티가 날 정도로 너무하게 본인 아들만 챙기십니다. 맛있는 음식이나 메인 반찬들은 전부 아들 앞으로 다 밀어놓고 어느샌가 정신 차려보면 제 밥그릇 앞에는 김치랑 밑반찬, 나물 쪼가리들 뿐이죠. 물론 제 앞에 반찬을 남편 앞으로 가져간다고 해서 제가 먹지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팔을 좀 뻗어서 가져다 먹으면 되는 일이지만 이미 제 식욕은 뚝 떨어져 버리고 마는 거죠.
당연히 본인 아들이 더 중요하고 아끼는 마음은 이해하겠는데 저도 그 밥상 위에서 같이 밥을 먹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어머님은 아예 생각도 안 하시는 것처럼 행동하세요. 이것 좀 먹어봐라, 저것 좀 먹어봐라. 아들한테 그렇게 관심을 쏟으시면서 저를 없는 사람 취급을 하니까 도저히 같은 밥상에서 밥을 못 먹겠더라고요. 처음에는 시모와 벽을 허물고 싶어서 선물도 사들고 자주 찾아가고 제가 먼저 안부 전화도 자주 드렸었는데 제 전화를 받으면 어색해하고 할 말 없어서 빨리 끊었으면 하는 시어머니의 속마음이 느껴질 정도였어요. 아무리 노력해봐도 관계 개선이 안 되니까 저는 저대로 포기하고 조용히 살아야겠다 생각했죠. 그런데 얼마 전에 복날이 있었잖아요. 그때 갑자기 시어머니가 남편을 통해서 복날인데 백숙을 같이 먹자며 집으로 오라 하시더라고요. 밖에 나가서 사 먹는 게 저도 편하지 시댁에서 먹는다고 하니 진짜 가기도 싫었습니다.
당신 진짜 이번에도 안 갈 거야? 엄마가 복날이라고 토종닭 사다가 백숙 해놓는다는데 이번에도 안 먹겠다고 거절하면 분위기 이상해져.
나는 그냥 집에서 집밥 먹으면 되는데 당신 혼자 가서 나 대신 많이 먹고 오면 안 돼?
아니야. 이번에는 엄마가 꼭 당신도 같이 데려오라고 했단 말이야. 당신 백숙에 들어있는 찹쌀죽도 좋아하잖아. 엄마가 다 준비해놨다고 하니까 이따 저녁에 엄마네 집으로 바로 와. 나도 퇴근하고 바로 갈 테니까.
그래, 알겠어. 그럼 당신 퇴근 시간 맞춰서 갈게. 진짜 난 괜찮은데. 남편이 6시에 퇴근해서 집에 오는 시간이 대략 40분 정도 걸려요. 제가 남편도 오기 전에 먼저 시댁에 가 있으면 어색해서 못 견딜 것 같고 차라리 7시쯤 가서 남편이 도착한 이후에 시댁에 들어가려고 했죠. 시댁 가는데 빈손으로 갈 수는 없으니 집 앞 과일 가게에서 한 박스에 3만 원 하는 커다란 복숭아도 사들고 찾아가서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이미 남편을 포함해서 시부모까지 한참 식사 중이더라고요. 남편과 아버님만 저를 반겼고 시모는 손에 장갑을 낀 채 밥상 위에서 커다란 닭을 손으로 직접 해체하고 계셨습니다. 주방 선반 위에 복숭아 박스를 올려두고 제자리로 와서 앉았는데 이미 커다란 토종닭은 거의 다 해체가 된 상황이고 다리 두 개와 날개 두 짝은 남편과 시아버지 밥그릇 위에 하나씩 올라가 있더라고요. 어차피 이 정도 상황은 예상했었고 크게 놀라거나 서운하지도 않았습니다. 백숙 먹을 때 뻑뻑한 살도 나쁘지 않아서 닭가슴살이나 조금 발라서 먹고 나중에 닭죽이나 한 그릇 먹고 집에 가야겠다 생각했었죠. 그런데 시모가 닭가슴살마저 닭죽 끓일 때 찢어서 넣어야 맛있다면서 전부 발라내서 주방으로 가져가 버리더라고요. 아니, 이럴 거면 그냥 날 부르지 말고 자기들끼리 먹던가? 닭다리와 날개랑 가슴살까지 다 가져가 버리면 저는 뭐가지나 뜨들한 건가 싶었어요. 옆에서 커다란 닭다리를 통째로 들고 뜯던 남편이 저한테 왜 안 먹냐고 하는데 뭐가 있어야 먹던지 말던지 할 것 아닙니까?
닭에는 살도 하나도 없어서 그냥 젓가락 내려놓고 있었더니 잠시 후에 시모가 닭죽이라면서 가지고 나와서 한 그릇씩 나눠주더라고요. 제 손바닥만한 닭가슴살이 두 쪽이나 있었는데 제 앞에 놓인 죽그릇은 멀건 찹쌀죽뿐이었고 나머지 세 사람은 고기 반 죽 반 왕건이 건져 먹느라 다들 정신없이 먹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 집에서 이 정도 취급이구나 싶어 밥이고 뭐고 그냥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제가 사온 복숭아 박스를 들고 그대로 시댁에서 나와버렸죠. 집에 오는데 남편에게서 뒤늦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왜 먹다 말고 일어나? 무슨 일이야? 입에 안 맞아서 그래?
야, 말은 똑바로 해. 먹다 만 게 아니라 아예 나는 먹지도 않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처음부터 안 간다고 했지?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가 이 더운 날에 땀 뻘뻘 흘리면서 준비한 건데.
나는 먹은 게 하나도 없어. 내 앞에 고기 한 점 없는 거 못 봤니? 다리도 너가 다 먹고, 날개도 너가 먹고, 죽도 나는 멀건 흰쌀죽이고. 이게 엿먹이려고 부르신 거지. 며느리 닭죽 끓여주시려고 부른 거야?
무슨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해? 음식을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아, 됐어. 더 이야기하고 싶지도 않으니까. 앞으로는 나보고 당신네 집에 가서 밥 먹자는 소리 하지도 마. 저 그날 집에 와서 혼자 복숭아 깎아먹고 말았습니다. 앞으로 한 번만 더 시댁 인간들이랑 같이 밥 먹자고 하면 남편이고 뭐고 다 엎어버리려고요. 무신경한 것도 정도가 있지. 자기 아내가 이런 취급받고 있는데 혼자서 닭다리가 목구멍으로 넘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시모가 먼저 저를 사람 취급하지 않으시니 저도 더는 며느리 노릇 안 하려고요. 명절이고 뭐고 자기들끼리 알아서 하고 저는 찾지 마세요. 남편이나 시모나 저한테 며느리 노릇하라고 하면 그냥 이혼하고 혼자 살 테니까요. 그게 100번이고 1000번이고 나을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